오늘 예레미야 사 장 후반부를 묵상하실 텐데요. 본문이 무섭고 조금 무겁습니다. 사실 목요일 본문도 비슷했는데요. 음, 오늘 하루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이 회복되고 또 그 안에서 큰 은혜 누리는 오늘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 시작 예레미야 사 장 십구 절에서는요, 선지자가 슬프다 라고, 마음이 아프다 라고 하며 말씀을 시작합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이 패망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답답해서 잠조차 잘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동일한 마음이 어제 본문에서도 한번 드러났었습니다. 그런데 이 정도가 얼마나 심각하냐면 이십삼 절에서 말하기를 땅이 혼돈하고 어둠 가운데 있다라고 말합니다. 마치 천지가 만들어지기 전과 같은 그러한 심각한 정도의 그런 패망의 모습들을 오늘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기병과 활들이 날아다니고 다들 바위로 올라가고 숲으로 숨는 것과 같은 패망하고 멸망하고 황폐해지는 그 모습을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스라엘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의 그 마음이 느껴지시나요? 사실 이 장면을 정말 실제라고 생각한다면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저희도 슬프고 무섭고 두려워야 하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주일날 교회 가서 예배 드리고 있는데 갑자기 막 천둥 번개가 치고 막 폭우가 쏟아지는 거예요. 와, 무섭다 하고 문을 열고 나왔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물이 너무 많이 차서 주차장 물이 발목까지 차 있는 거예요. 차들은 막 경보기가 울리면서 삐삐삐삐 막 빵빵 하고 있고, 이걸 어떻게 하지 하고 도로를 보니까 도로에 있는 차들은 물이 더 많이 차서 침수가 되어 있고 밀고 있고 막 사람들이 소리 지르고 있고 물건들은 떠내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얼마나 아비규환 같은 상황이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 상황은 훨씬 더 심각한 거예요. 이 자리에 남아있으면 생명을 유지할 수조차 없는 그런 처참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오늘 본문을 묵상하다 보면요, 이 상황에 대한 두려움이 생겨남과 동시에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 역시 같이 생겨날 수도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어, 하나님 언제나 나를 향한 사랑의 하나님 아니셨어? 내가 무슨 잘못을 해도, 술 먹고 뻗어 있어도, 이런 잘못 저런 범죄를 저질러도 하나님 제가 그때는 너무 술에 취해서 그랬어요. 너무 외로워서 그랬어요. 너무 힘들어서 그랬어요. 그러면 오구오구 그랬구나. 너 그때 그런 마음이었구나. 괜찮아. 그러면 네가 그거 해소했으면 됐지 뭐. 이러는 언제나 내 편 들어주는, 마치 외교관에게 주어지는 범죄 사면권과 같은, 아니면 나의 감정 서포터즈와 같은 그런 하나님 아니셨나 하는 그런 마음이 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우리를 용납해 주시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옛날에 친구들끼리 얘기하는 그런 하찮은 친구 대하듯이 막말하고 친하면 욕해봐 하고 욕하고 그냥 무시하고 등한시하고 천시하고 괄시할 수 있는 그냥 나를 위해 존재하는 무슨 보디가드나 하찮은 하인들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생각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가운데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고 있는 이 경고는 무섭고 무섭고 처참하디 처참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오늘 이 경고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의 상태와 저지른 범죄가 유별나게 아주 특별한 것이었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일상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그 하나님을 떠나 있는 죄, 악들이 바로 오늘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지적하고 있고 경고하고 있고 또 예언하고 있는 상황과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면요, 여러분, 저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그리고 오늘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하고 있는 이 사건들을 읽는다면, 그리고 이것이 실제 일어난 예언이라는 것을 믿는다면 말씀을 읽는 동안 두려움이 일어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온 열방을 다스리고 계시는 그 온 열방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나를 용납해 주고 계시는 거구나 하는 그 감사의 은혜가 일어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막 대할 수 있는 친구를 향한 그런 감정과 태도가 아니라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이 일어날 때에, 아, 왜 날 그럼 사랑하시지? 왜 날 용납하셨지? 아, 내가 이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구원해 주신 거구나 하는 그 감사함이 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이 없는 용납은 죄를 향한 당당함을 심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 간간히 뉴스에 나오는 그런 이해할 수 없는 파렴치한 모습의 목사님들의 모습은 아마 이런 것에서 비롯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용납과 은혜의 특권을 마치 당연한 권리처럼 주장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왜 내 삶은 이것밖에 안 되는 거죠? 왜 이건 안 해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계신데 왜 세상은 요 모양 요 꼴인 거죠? 왜 나의 자리는, 나의 공동체들은 이런 모습인 거죠? 하는 것들을 막 요구하기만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이 태도를 아주 잘 보여주는 것이 창세기의 가인의 제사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보시고 이 제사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받지 않으셔요. 그런데 가인은 오히려 하나님을 자신 밑에 내려놓고 왜 내가 드린 이것을 받지 않으시나요? 하며 따져 묻고 또 거기에 감정을 폭발시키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금 무거울 수 있는데요. 저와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을 온 열방을 만드신 창조자로 그리고 다스리고 계시는 분으로 인정한다면 오늘 이 본문을 읽을 때 예레미야 선지자가 느꼈던 그 감정을 저와 여러분도 함께 느껴야 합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아, 이 이스라엘의 상태가, 상황이 지금 내 삶의 모습과 동일하구나 하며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이 다시금 일어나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지금 처한 상황과 전혀 무관하게 하나님의 은혜, 감사가 일어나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무겁고 무서운 본문이요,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삶 가운데 어렵고 아픈 부분들을 발견하고 인정하게 하고, 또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경험하게 하고, 그래서 다시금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이 살아나는 그 은혜의 하루를 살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게 살 우리를 축복하며 오늘도 샬롬입니다.